알려드립니다. 아울러 아침 6시.
저는 지금 1, 2, 3을 만나러 집에서 나왔습니다. 오늘은 주말이고요.
VR 카페를 부시러 왔습니다. 한번 재밌게 게임 해볼게요. 뚜루루루루.
안기세요.
가격은 이렇게 되고요. 우리는 무슨 게임을 할까? 오, 이거 과일 부식이다. 과일 부시기.
총 쏘는 거 없어? 총 쏘는 거?
총 쏘는 거? 뱀 스쿼드.
활 쏘는 것도 있어.
좀비 협동 수사대.
아, 좀비 무서워.
여러분, 103이 좀비가 무섭답니다. 말이 됩니까? <laughs> 자, 주의사항도 읽어주시고.
응? 이거 메뉴판인가?
응? 응. 스키?
스키 타봤어?
안 타봤지.
오, 그럼 스키 한번 타볼까?
오.
실제 스키를 타는 듯한
Fancy skiing. 실제 스키를 타는 듯한 스릴감.
엘리베이터에서 666 코스를 잘못 눌렀다.
공포체험 666.
네, 그거는 오늘 안 돼요.
엘리베이터에서 케이크 잡는 거랑
아, 그래요?
네.
총게임.
총게임 시리어스엠 제일 많이 하고요.
네.
몬스터 죽이는 거.
스키는 어때요?
스키도 많이 하세요.
스키?
스키 완전 해드려요?
네.
3번 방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네, <laughs> 103은 지금 무아지경의 상태로 지금 스키를 타고 있습니다. <laughs> 피해! 몸부림을 치고 있는데요. <laughs>
오, 이거 뭐야?
오!
오, 이거 어떡해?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오, 죽었어.
간다. 오, 이거 뭐야?
<laughs> 바위를 몸으로 막는 103. 어쩔 줄 모르는 저 손.
어지러워.
<laughs> 피해, 피해, 피해. 고개를 왼쪽으로 돌리고 오른쪽으로 돌리고. 오, 바위. <laughs>
여기를 어떻게 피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오, 잘 피했어.
너무 빨라, 너무 빨라.
<laughs> 방. <laughs>
안경이 또 깨졌어.
팔을 저어야 앞으로 나가지. <laughs> 어디가? 아, 죽었어이. 오, 잘 피해. <laughs> 팔은 왜 들어? 아. <laughs> 춤추세요? 나와 이씨. 안경 벗어 이씨.
이거 어떻게 해?
그 내려놔. 일로 줘.
자, 스키를 시작한 1, 2, 3.
오씨.
야, 안 무서워?
오.
오, 잘한다.
오호. 오씨. 오씨. 야, 이거 아프다.
최단시간에 게임이 끝났습니다.
아프네. 이거 땀 나는데? 우후.
아, 시끄러워. 야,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오.
이거 뭐야?
와! 어쩌 씨. 힘들어. 힘들어요.
흡사 노를 젓고 있습니다.
오. 야, 새가 날라왔어.
다시 스틱을 잡으십시오.
유후.
여러분, 옆에 가서 살짝 놀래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잘한다.
잘하지?
잘하네.
아이씨! 야. <laughs> 아!
Game over.
힘들어.
다시 스틱을 잡으십시오. 넌 너무 빨라. 좀 천천히 가봐.
오!
보기보다 날렵한 1, 2, 3. 내추럴 돼지는 아닙니다, 여러분. 세다.
야, 새가 왜 날라오는 거야, 대체?
나도 모르지.
으이씨, 으이씨, 으이씨.
여기로 가봐야 되겠다. 오, 피했어, 피했어.
벌써 새 나왔어?
새 피했어. 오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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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씨.
야, 눈이 더 많아졌어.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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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침착해, 침착해. 점프도 하란 말이야.
엄마, 엄마.
아, 그 안으로 들어가면 안 되나 봐.
아, 너무 아프다.
어떡하라고요?
받으세요.
어떡하라고요? 받아주세요라고 해보십시오.
뒤진다.
3, 2, 1. Wave completed.
너 왜 총이 없어?
Wave started.
고맙다, 나도.
Wide open space.
즐거웠던 VR. 저희는 지금 아라뱃길에 왔습니다. 아라뱃길 다리 밑이에요. 이렇게 칠흑 같지만 물입니다, 물. 여기는 자전거 도로와 산책로가 있습니다. 저는 산책로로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따라라라라 따라라라.
어야, <laughs> 1, 2, 3이다. 서볼까? 저의 길입니다, 여러분. <laughs>
반가 반가.
반가 반가 뭐야. 여러분들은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저희는 VR 카페 갔다가
오늘 너무 재밌었지만 힘들었어요.
VR 카페 갔다가 뭐 했지? VR 카페 갔다 왔네. <laughs> 아라뱃길 커피. 짠.
아메리카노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 내일 또 월요일이네. 출근해야 됩니다, 여러분.
내 또 출.
내 또 출이 뭐야?
내일 또 출근.
아씨.
<laughs>
하나.
내일 PT도 해야 돼.
아, 나. 인생이란 뭘까? 고통의 연속일까?
인생은 말이야. 김말님. 인생으로 이행시 한번 해보시죠.
인생으로 이행시요?
인.
임마!
생.
생고기가 없나?
아, 배고파. 배고파.
나나나나나나.
<laughs> 다음 모르죠? <laughs> 아, 날씨 좋다. <laughs> 왔는데.
저기요, 아저씨.
<laughs> 아저씨요?
<laughs> 이빨이 몇 개냐?
난 정말 모른데.
건이야?
저 남자 갖고 싶다.
싸늘하다.
심장이 비수가 날아붙인다.
하지만 상관없다.
쥐는 눈보다 빠르니까.
아기는 밑에서 앉아.
정마당 위에서 앉아.
맞아?
몰라?
<laughs>
<laughs> 모른다고요.
1, 2, 3 씨는
네.
해외여행을 만약 지금 당장 갈 수 있다면 어디로 가고 싶으세요?
미국 가겠습니다. 미국.
왜요?
멋있잖아요, 미국. <laughs> 미국 마 멋있잖아요.
뭐가 멋있는데요?
뉴욕. 뉴욕 스퀘어 타임 스퀘어. <laughs> 막 그것도 있고 인앤아웃 버거도 있고.
뉴욕에 인앤아웃 버거 없지 않냐?
마 <laughs> 없습니까?
<laughs>
<laughs> 뉴욕 버거 있습니다. 뉴욕 버거.
뉴욕에 쉑쉑 있나? 쉑쉑?
<laughs> 쉑쉑 버거.
막 블루보틀 가서 커피도 한 잔 먹고.
그 뉴요커의 삶.
커피 and 도넛.
힘들었죠.
<laughs>
<laughs>